지금 저희가 어, 판결 나고서부터 계속 학교에서도 그리고 학생회에서도 그, 여러분들도 모두 힘을 합쳐서 지금 오고 있는데 사실 지치기 쉬운 때예요. 그리고 지친 학생들도 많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이 자리에 누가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저희가 이 불평등한 이런 차별 속에서 저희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한 그 시간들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것이니까 오늘 끝까지 자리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시위는 지금 우리 전체 나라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잖아요. 그 중에 가장 심각한 일들이 지금 현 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도. 근데 정치적인 발언은 하지 않겠습니다. 그런 부분 때문에 사실 저희가 오늘은 침묵 시위로 하려고 했는데 크게 소리내면 저희도 소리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수성구 시민들께는 좀 죄송하지만 저희가 아무 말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면 이렇게 역행차별하고 사회적 이기주의적인 집단 정신을 저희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라지고 말 것이라는 생각이 가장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침묵 시위 위주로 진행하는데요. 일단 저희 여기 앉아서 열두 시부터 점심 먹기 전까지는 구호나 이런 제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손피켓을 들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이따가 어, 식사를 하고 나서는 어, 열 명씩 교대로 피켓을 들고 서 계시거나 앉아 계시거나 이렇게 번갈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전에 처음으로 구호를 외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래도 녹슬지 않았습니다. 두 번씩 잘 따라하시고 목소리를 조금만 더 크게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연습 한번 해볼게요. 금방 했던 거랑 비슷하니까 여러분은 어, 우리의 목소리가 오늘 우리도 이런 의견이 있다. 우리는 너무 억울하다. 이런 부분을 알아달라 하고 오신 자리니만큼 좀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호제창 하실 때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협백